공항 버스 기다리고 있는데 머리 고데기 한 거 다 풀렸고 앞머리 자른 거 개망했고 어디서 구르다 온 내 수영복. 맛 아 하세요. 맛 아. 누가 아침부터 맥주를 시켜요?
이 정도만 해줘. 비행기 빵.
맛있다.
마트 다녀오셨어요?
응? 나 너를 위해 맛있는 부분 남겨줬지.
오, 이거다. 응. 사랑해.
<laughs> 멋있다. 나도 인사해드려야지. 어? 우리 뭐 타야 돼? 어, 전철 타러 가면 돼. 헐, 완전 일본. 전철 타러 갑니다. 가보자.
아, 여기요?
어. 일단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왔으나 이곳은 2터미널인데? 1터미널로 가야 되는 거 맞아? <laughs> 일단은 쭉 가봐.
우리가 뽑을 수 있는 그게 없다. 재밌다. 서브웨이 맞은편으로 가세요. 제주항공 타고 오신 분들 1터미널로 들어오셔서 서브웨이, 아니야, 몇 층이지? 2층 서브웨이 맞은편으로 가면 ATM 기계가 있습니다. 유티켓. 뭐야? 특별 차량권과 편도 승차권. 이거 승차권과 차량권 두 개 잘했어.
어, 오케이.
성인 2명.
확정.
확정. 주부국제공항 가나야마. 7분. 지금 몇 분이야?
응.
아, 충분해.
57분.
7분. 이거 좌석 배치표에서 선택. 오늘 6월 14일이죠?
네, 맞아요.
뮤티켓 2명, 승차권 2명. 맞아.
어, 미안해.
되네. 카드로 할까?
응.
현금 아이스카드. 왜 얘만 불이 들어오지?
아, 근데 아까 여기에 only cash라고 써있긴 했거든?
아, 그래? 한번 해봐? 한번 해봐?
안 될 것 같긴 한데.
아, 불가하대. 죄송합니다. 카드 취소. 카드는 안 된답니다.
First class car ticket is required for travel on this train.
바다를 보여주고 싶은데 하나도 안 보여.
If you find any suspicious articles in the station, please notify the train crew or station staff.
크크크크. 옆에 지금 바다가 지나가고 있답니다.
The next stop is G.
교통카드 사러 왔다가 갑자기 칼디 구경 오기.
교통카드 안 팔아, 여기는?
칼디에서요?
따라따라따.
엥? 넘어졌고요. 오, 근데 생각보다 넓다.
응. 생각보다 넓은데 생각보다 좁은데?
그러게. 생각보다 넓은데? 생각보다 정말 좁네. 이게 다야? <laughs>
이 정도면은 충분히 가성비야.
그럼. 잠만 잘 수 있으면 됐지. 신발 신고 들어가도, 어? 세면대가
어, 세면대 밖에 있다더라. 근데 빨리 들어가서.
옷이랑 깔맞춤. 깔맞춤. 어, 쉣. 비가 너무 많이 와요.
하브스. 한 판 사고 싶다, 한 판. 테이크아웃 했어요? <laughs> 기다리기 싫어서. 어떡하지? 아, 테이크아웃. 그냥 커피.
와, 영어가 없다.
얼떨결에 들리게 된 코메다 커피. 이런 커피샵에 이런 화끈한 잡지들이 있어도 되는 건가? 나는 모르겠네. 예쁘게 하려고 해도 할 수가 없는 종이 호일, 아, 호일. 가면만 잘 나오면 됐지? 와, 나 근육 뭐야? <laughs>
어, 지금 잘 나오는데?
괜찮아?
응. 여기 조명이 예쁜데?
조명이
응.
먹을 거 진짜 많다. 히사야 오도리? 역에서 사카에역으로
갑니다.
걸어가기. 내가 잘못 들었나? 몇 분이세요? 이럴 것 같은데, 그치?
줘? 안 먹을 거지?
안 먹어. 줄 섰다. 밖에 사람들 줄 섰었다. 이것도 참깨인가?
응.
<laughs>
참깨라고 했었어.
잘 먹겠습니다.
네.
나 지금 완전 먹방 유튜버 재질. 진짜 짜장 냄새나.
그지?
맛은 짜장 맛이 하나도 안 나. 응.
괜찮아.
응. 응.
그래서?
응. 아, 근데 파가 킥이야, 파가.
진짜.
맞지?
응.
파가 킥이에요.
진짜 맛있다.
근데 약간 짜장맛 나긴 한다.
진짜.
맛있네.
근데 맛있다, 진짜.
응.
기대 안 했는데.
난 기대했어. 난 돈까스 좋아하니까.
그러니까.
근데 약간 베이프가 베이프인지도 모르겠네. 에? 아, 힙하다 완전. 마츠자카야 백화점
도착을 했습니다.
했습니다. 비비안 웨스트우드 손수건 사실 분들 마츠자카야 백화점 남관 지하 2층으로 오세요.
안 찾았어.
찾았다며.
이건 줄 알았어.
잘 보인다 했는데 생각보다 찾기가 너무 어려운데? 어? 여긴가? 아닌가? 여기 What's up 써있는 곳에 있어. 드디어 찾았다. <laughs> 폴로랑 비비안 웨스트우드 손수건 팔고 있어요. 양말이 너무 귀여워요. 이런 거. 가격도 한국보다 훨씬 싸요.
셀프 계란말이가 왔습니다. 이거 맞나? 네, 이거 맞나?
맞는 것 같아.
아가씨, 보통 반대쪽에 붙지 않아?
그래? <laughs> 오.
내가 만든 계란말이. 이거. 우리가 시키지 않은 테이블 차지. 핫한 나고야의 밤거리. 헐, press start. 어, 뭐야? 어, 물.